씨 역시 블랙 드레스로 아, 멋있습니다. 드라마는 종영됐지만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두 사람, 로운 씨와 박은빈 씨. 박은빈 씨 포토타임 먼저 진행하고 로운 씨와 함께 two shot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앞쪽을 봐주시고요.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. 그리고 오늘 박은빈 씨 또한 우수상 후보십니다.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? 시청자분들에게 감사 인사 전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박은빈 씨와 함께 로운 씨 베스트 커플상 후보시죠. 두 분의 포토타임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베스트 커플 치곤 거리가 조금 먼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자, 과연 이 두 사람은 베스트 커플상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인가? 우수상 후보 박은빈, 신인상 후보 로운 씨 함께하고 계십니다. 아, 너무 잘 어울립니다. 글로벌 팬들이 지금 엄청 좋아하고 계십니다. 채팅창에서 뭐 많은 언어들로 응원해주고 계시네요. 인터뷰 안 나눠볼 수가 없겠죠. 아, 올 한해 연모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정말 강렬했던 작품, 인사 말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휘운이들 왔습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네.
로운 씨.
네, 안녕하세요. 네, 휘운이들 왔습니다. <laughs> 로운입니다. 네.
아, 반갑습니다.
아, 네, 박은빈입니다. 네.
네네.
<laughs>
정말 연모 여전히 화제입니다. 두 분에게는 정말 뜻깊은 작품이셨을 텐데 오늘 또 이렇게 시상식까지 참석하게 되셨어요. 개인적으로 상 욕심낼 법합니다. 워낙 좋은 상이니까. 로운 씨 어떻습니까? 신인상 평생에 한 번밖에 못 받습니다. 예.
일단은 욕심은 잘 모르겠고요.
예.
사실 욕심나는 상이 하나 있습니다.
어떤 거죠?
저도 휘와 지훈이의 사랑을 오랫동안 응원한 만큼 이제 베스트 커플상이.
아, 그래요. 못다한 사랑을. 좋습니다. 박은빈 씨는 어떠십니까? 우수상. 예.
네, 저도 뭐 마찬가지로 뭐 일단은 연말 이제 마지막 날을 이렇게 함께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또 여러분들 만나고 또 이렇게 뭐 감사한 마음 오늘 한가득 안고 돌아가고 싶습니다.
네.
<laughs>
좋습니다. 기대해 보겠습니다. 베스트 커플상 후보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엄청난 포즈를 선보여 주셨습니다. 아, 저분들은 탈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포즈를 보여주셨는데 두 분도 빠질 수 없죠. 예, 베스트 커플상을 위해서 즉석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하트를 손으로 이렇게 붙이시는 분들도 많으셨고요. 앙드레 김 패션쇼 포즈를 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. 이렇게 손 맞대고 살짝 한번 그거 제가 좀 무리한 부탁일까요? 좋습니다. 갑니다. 베스트 커플상 후보 로운 박은빈 씨입니다. 좋습니다. 100% 탑니다. 100% 탑니다. 예, 좋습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올 한해 KBS 드라마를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습니다. 두 분이 감사 인사를 대신해서 대표해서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은비 씨.
네, 올 한 해 저희도 KBS 연모로 정말 가득한 한 해를 보냈는데요. 연말 연시 다들 안전하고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지금부터 이제 방송될 이제 KBS 시상식도 보시면서 카운트다운 함께 하시죠.
네, 로운 씨도 새해 인사. 네.
네, 올 한 해 연모로 정말 과분한 사랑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 사랑 오늘 저희가 그 베스트 커플상으로 보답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, 네, 그 굳이 상을 받지 않더라도 정말 감사한 한 해였기 때문에 여러분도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, 네, 내년도 항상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드라마 연모의 주역 박은빈 씨와 로운 씨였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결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